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소식 들려오는 멋진 날이에요. 거리의 불빛보다 환한 빛 우릴 비춰주네요. 사랑 가득 담아 우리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내게 오신 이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는 사람 여기 모두 모였어요. 거리의 캐럴보다 행복한 찬양 울려 퍼져요. 기쁜 마음 모아 예수님 사랑 나누는 날 언제나 크리스마스이죠. 흰 눈이 안 내려도 상관없죠. 내 맘 하얗게 됐으니까 선물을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예수님 내게 오신 이날이 소중한 선물이니까요. 매일매일 크리스마스 언제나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소식 들려오는 멋진 날이에요. 거리의 불빛보다 환한 빛 우릴 비춰주네요. 사랑 가득 담아 우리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내게 오신 이날.
어, 네.
흰 눈이 안 내려도 상관없죠. 내 맘 하얗게 됐으니까.
우와, 우와, 뭐야? 응.
우리 영도견 렘넌트들, 어, 이번 특히 우리 고삼 우리 렘넌트들은 이번 한 십 주 동안에 우리 유광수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학 사 년을 이 년같이 이 년으로 공부를 막 다 끝내고 나머지 이 년은 당연히 자기 시간으로 삼아서 자기를 준비하는, 어, 전문성도 준비하고 미래를 실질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기간으로, 어, 삼아라라고 늘 말씀을 하시는데, 그 대학 사 년을 우리 대학 새내기가 되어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년을 같이, 어, 당겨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간 단축의 가장, 어, 소중한 기간이 고삼 여러분들이 시험을 마치고 난 뒤 입학하는 삼월까지의 그 기간에, 어, 대학에서 주로, 어, 수업 시간에, 어, 많이 접하게 되어지는 그런 어떤 문장적인 어떤, 어, 문화화, 문화와 그리고 모든 과목, 모든 학문의 가장 기반이 되어지는, 어, 철학자들의 사유 내용과 사유의 방식들, 이런 부분들을 미리 준비한다면 최소한 여러분들은 대학 일 년 동안을, 어, 상당히 손쉽게 빠르게 적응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대학 학문의 기간을 좀 단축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시간표가 아니겠나 해서, 어, 이런 십 주간의 모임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어, 내용은 또 여러분들 지금 조금씩 포럼을 하면서, 어, 대화를 나누면서 확인을 해 볼게요.
선물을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예수님 내게 오신 이날이 소중한 선물이니까요.
네네. 원,
매일매일 크리스마스 언제나.
네, 그쵸.